갖고 놀다. 책을 꺼내보다. que não... 난감을 갖고 놀다가 그냥 두고. 그걸 꺼내보다 아래 바닥에 그냥 두고 나갔기 때문에. 난감을 갖고 놀다가 그냥 두고 밖에 나갔죠. 한참 놀다 들어와 보. 책을 꺼내 보다가 그냥 두고 밖에 나갔죠. 한참 놀다 들어와. 아를 바닥에 그냥 두고 나가. 한참을 갖고 놀다가 그냥 두고 밖에 나갔죠. 한참 놀다 두 내 꺼내보다. 아래 바닥에 그냥 두고 나가기 잠을 갖고 놀다가 그냥 두고 밖에 나갔죠. 한참 놀다 들어와 보. 길가네 보다가 그냥 두고 밖에 나갔죠. 한참 놀다 들어와 보니. 아래 바닥에 그냥 두고 나가! 잠을 갖고 놀다가 그냥 두고 밖에 나갔죠. 한참 놀다 들어와 보니. 내보다 바닥에 그냥 두고 나갈게. っこ、泥다が。 꺼내보다가 그냥 두고 밖에 나갔죠. 한참 놀다. 바닥에 그냥 두고 나갔지. t 고 ậ 내보다가 그냥 두고 밖에 나가. 그냥 두고 나가.